스칼렛! MC 블링트론 등장!
부정한 기운이 감도는데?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아, 요거. 아, 근데 이거 못 참겠다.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
사실 연마죽기의 정답은 떡대였나? 물론 이제 현재 메타에서 악사가 너무 많기 때문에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실전성이 없어요. 근데 이제 그 밖에 덱들 만나면은 나름 좀 비벼볼만하다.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그러니까 1, 2, 3, 4 템포 플레이가 된다는 전제하에. 심지어 위습도 언데드여서 연마 버프를 받음. <laughs>
믿을 수 없어.
자기가 연마를 해놓고 믿을 수 없다고 말하기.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그래, 회상 꺼내봐라.
힘을 마다해. 어리석은 드레나이 녀석들.
탈가스? <clears throat> 아, 근데 탈가스 좀 큰데?
장난감 다 내 것.
와, 맛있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원래는 4턴에 무리수호병을 나갈 생각이었지만 계획이 변경됐습니다. 일단 얘부터 잡아야 돼. 아, 이거 잘려야 되는데. 확실하게 잘리긴 하네. 아, 체력 너무 아픈데. 이거 합시다. 이 보이시나요? 상대는 영능이 1코에다가 호감돼, 코스트 감소 달려있고 되돌리기도 가능해. 내꺼? 아, 쉣. 야, 이 개끼야. 오우씨. 죄송합니다.
머리를 비우세요.
상대도 이 카드 없다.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이 방해꾼 놈들.
아, 이거 벌써부터 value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같은 연마 동기거든요? 시기가 똑같아요, 나온 게. 다음 턴에 뭘 해야 되지?
티탄의 실험을 방해할 수는 없다.
오! 다행이다. 아, 근데 내 덱에 좀 맞돌이 하수인들이 많아서 만약에 상대방 여기 선택지에서 말로른 뜨면은 큰일 나거든요? 같은 동기들끼리 싸움하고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상대가 좀 하네. 좀 친해.
날 먼저 상대해야 할걸.
오케이.
얼른 치르라고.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수는 없지.
나와 함께 영원한 감옥에 갇혀보거라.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고, 죽음의 기사 친구.
카피랑 랩터 골랐거든요. 아, 근데 8마나 이거 나가는 게 맞나? 9마나 때 이거 하고 이거 나가는 게 그냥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와중에 상대 손패가 좀 말려서 지금 이렇게 해볼만 한 거지, 그거 아니었으면은 진짜 얄짤 없었습니다. 어우. 어? 아, 큰일 났다. 데자비?
얼른 치르라고.
난 답을 찾고 말 거야.
전속력으로.
나 그래도 진짜 열심히 했다. 방법이 없다.
당신이 이겼어요. 그것도 정정당당히.
여왕 라라텔!
죽어도 못 벗어날걸?
일단 초반에는 단순하게 1, 2, 3, 4 템포 플레이를 한다. 안녕하세요.
나의 갈증을 느껴봐라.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언데드를 발견합니다. 이 하수인의 공격력만큼 그 언데드의 비용을 감소시킵니다. 이거 맞돌인데? 고마워.
참 고마워.
제가 저 덱으로 2600등에서
이젠 내 거야.
3자리 찍었죠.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장난감 다 내가.
아, 맞다. 상대 2부 1혈이어서 짤라랑 그림자 쓰는구나. 맞네. 굳이 잡아줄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
이제 내 거야.
와,
장난감 다 내가.
시체 쓴 게 없는데?
고민이야. 서둘러 움직여.
가시맛을 보여주마!
스칼렛!
반역의 대가는 죽음뿐이다.
부정한 기운이 감도는데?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
뭘 꾸미는지 다 보인다.
철거 재건축가 구원한 거 후회할 거야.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근데 원래는 이 턴에 최종성을 쓰고 나서 3턴 이거 낼라 했는데 얘가 지금 나와서
가시맛을 보여주마.
야, 이게 템포 플레이다. 3턴에 이거 내고 4턴에 앨리스, 5턴에
생명이 번성하려면 하늘은 넓고 여기 새터로 삼죠.
앨리스 오크장소. 와우.
장난감 다 내가.
예, 잘 나왔다. 그러면은 카피 고를만 하죠.
가시맛을 보여주마.
이거 1커 장소 골라야겠다. 아직까지는 악마 사냥꾼을 만나보진 않았는데요. 그래도 다른 덱들 상대로는 비벼볼만하다.
자매들이여, 내 본능이 적을 사냥할 것이다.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
이거 카피 떠야 된다. 카피. 아, 카피 떠야 되는데? 나이스.
자매들이여, 내 화살이 적을 꿰뚫을 것이다.
네, 이럴 줄 알았어. 와우. 맛있는데?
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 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
자, 없애기.
더 빨리는 못 줘요.
결국 연마 죽기는 떡대가 답이었나? 아, 뭐야? 뭐 걸렸지? 등덫인가?
춤춰라 꼭두각시야.
아닌데? 얼음덫인가? 얼음덫도 아니네.
다리 아파요.
춤춰라 꼭두각시야.
양조사 있으면 또 가져가겠네요.
저을까요? 흔들까요?
오, 성게다. 춤춰라 꼭두각시야.
저을까요?
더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
흔들까요?
아, 잘못했다 이거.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다리 아파요.
아, 쏘리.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
이 친구 공격력 1 손해봤다. 아, 야, 요즘 따라서 밧줄 타고 있으면은 판단력이 좀 저하되는 것 같아.
자매들이여, 내 화살이 적을 꿰뚫을 것이다.
정이 안 무서워. 정이 재밌어.
아, 이거 싸야 되겠는데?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야, 니리를 못 잡았네? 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이건 새로운 종일지도 모르겠군요.
아, 야, 그립타 있나보다. 아니, 그립타에서 6댐 뽑으면 끝나는데?
이 강력한 녀석, 값싼 매길자 누구냐고?
체력 24여서.
바로 나일세.
나왔어?
새로운 발견인가?
나왔나 보네? 아, 어? 어, 야, 뭐야? 야, 돌아가는데?
새로운 발견인가?
견딜 만큼 견뎠다.
왔어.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적대적 생명체 발견!
야, 12시.
거기 너!
상대 뭔 덱이지?
나는 너의 최후를 본다.
이세라가 안 나왔는데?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아이고야. 연마 두 번 해주고 바턴에 무리소병 나가고. 와, 이거 얘 죽어서 환생하면은 이거 그대로인데? 근데 그래도 다음 턴 이거 좋다.
빨리 춤출 순 없는 거야?
다음 턴에 일단 상대방 되게 좀 특이하긴 해요. 이세라를 안 써. 연마하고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이거 봅니다.
장난감 다 내가.
그래, 이거거든. 그래, 이거지. 이거거든.
더 빨리는 못 뛰어요.
그래도 나름 잘 풀렸는데?
이 강력한 유물에 값을 매길 자 누구냐고?
아, 이거 설마 가져가나? 제발. 안 돼. 아, 저걸 가져가네.
물러나. 시간은 얼마 없어.
가시밭을 보여주마!
아, 이거 쩝쩝이는 킬각 낼 때 봐야 되나?
정체 언니야.
이거 써가지고 무기 공격력 20짜리 만드는 거? 아, 그 덱이구나. 끝났네요.
정말 부드럽다.
물러나.
물러나.
아쉽게 생겼다.